어, 지금 보고 있는 이 불상은 에, 천안에 가면 은석산이 있고 그 은석산의 팔분은성 자락에 은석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이 은석사의 중심 법당이 보광전인데 그 보광전 내부에 봉안된 목조 여래좌상입니다. 조선 후기에 전형적인 불상 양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어, 복장물이 발견되지 않아서 정확하게 언제 조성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원래부터 이 사찰에 있었던 건 아니고 다른 사찰에 있었는데 어느 시기에 이곳으로 옮겨와서 봉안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두툼한 법의를 걸치고 있고요. 양쪽 어깨를 모두 가린 그런 통견이고, 어, 허리 부분에 연꽃 문양처럼 이렇게 띠를 두른 그런 어, 내의를 입고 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다소 어색하지만 두 손의 모양이 수인에 있고요. 그리고 아주 두툼한 옷주름을 하반신을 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아미타 불애도와 함께 이 불상은 봉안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아미타 불애도는 이천십육 년에 보존 처리를 했다고 하는데 이 불화 뒷면에서 바로 불화의 밑그림인 초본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기에 의하면 이 불화는 천팔백육십일 년 사월에 조성되은 걸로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어쨌든 불화와 불상이 함께 이렇게 봉안이 되어 있는데요. 불상과 불화가 모두 은석사에 원래부터 조성된 것이 아니라 외부에 있는 다른 사찰에서 옮겨와서 현재와 같이 봉안을 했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어느 시기인지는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어쨌든 은석사의 조선 후기의 불상의 특징을 보이는 목조 여래좌상, 그리고 조성 시기가 명확한 아미타 불애도가 함께 봉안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마도 조선시대 많은 신자들이 이 불상과 불화를 보면서 소원을 빌었을 걸로 보입니다. 조선시대 불교 문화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